금요 철야 때마다 성도 그리심 제자 훈련을 다시 출발했습니다. 우리 한 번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우리 양문교회에 바로 양문교회가 나가야 될 바로 제자 훈련의 내용입니다. 양문교회 설립 목적과 그리고 양문교회의 실천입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계속해서 다시 제자 훈련을 하실 때에 예수님의 제자로서 열두 제자가 있었는데 열두 제자와 같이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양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제자같이 능력 있게 살겠습니다. 주여!
예수님의 제자같이 능력 있게 살겠습니다.
베드로처럼 야고보처럼 우리 열두 제자처럼 한 사람 빼야죠. 누굽니까? 가룟유다. 가룟유다는 빼고 열두 제자처럼 능력 있게 사는 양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여!
예수님의 열두 제자처럼 능력 있게 살게 하옵소서.
제정신들이 아니에요. 더워서 정신을 얻다 둔 예수님의 제자처럼 뭐예요? 능력 있게 살겠습니다. 주여!
예수님의 제자처럼 능력 있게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처럼 능력 있게 살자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시편 시편 칠 절입니다. 시편 시편 칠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편 시편 칠 절입니다. 시편 시편 칠 절입니다.
다시 말씀해 주세요.
시편 시편 예, 시편의 십, 십 장, 십 장. 음. 시편의 예, 시편.
칠 절. 시편의 칠 절.
아니, 시편의 시편. 예. 예, 됐죠? 예, 시편 사 절. 사 절.
네.
자, 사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자, 이 세상은 딱 전제가 있습니다. 어떤 전제냐?
모든 철학과 과학과 경제사회학, 인문사회과학 모든 것들이 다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뭐냐? 뭐가 없다? 하나님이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전제, 그러니까 이 땅의 모든 철학과 과학과 인문학과 사회과학은 전제를 하는데 어떤 전제를 하느냐? 그 전제가 뭐가 없다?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없다라고 출발을 한다. 그런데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이 출발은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에게 그냥 그대로 이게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서 하나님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를 오히려 뭐하게 본다? 이상하게 본다. 이상. 이들은 전부 하나님이 뭐예요? 없다라고 배웠다 이 말이에요. 없다라고. 그런데 갑자기 우리가 가서 하나님이 뭐하라 하니까?
계시다고 하면
있다고 하니까 우리를 무식한 사람이 아니면 정신병자 아니면 종교에 심취된 사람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주 비하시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모든 사상에 철학이든 과학이든 경제든 사회든 인문과학이든 사회과학이든 우리는 뭐라고 말해야 돼요?
하나님이
그렇지. 하나님이 살아 계십니다 라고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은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의 싸움은 이 거대한 인류와의 싸움. 인류와의 싸움.
아멘.
그래, 인류는 하나님이 뭐예요? 없다라고 이야기한다. 경제계로 가도 그렇고 사회계로 가도 그렇고 의학계로 가도 그렇고 교육계로 가도 그렇고 아니면 철학의 최고 학문인 철학에서도 하나님은 뭐예요? 없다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이 거대한 등치 앞에 싸워야 되는데 저와 여러분이 싸울 때 어떻게 싸워야 될 것이냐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국 교회는 어떻게 했느냐, 이 싸움을 어떻게 했느냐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이 거대한 조직을 우리가 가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말해야 되는데 어떻게 했느냐? 성경은 왜라는 것과 어떻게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는 이 왜라는 것으로 질문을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어떻게라는 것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사람이 살아야 될까? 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일리 들어가다 보니까 교회는 뭘로 갔느냐? 윤리와 도덕과 그 다음에 선한 일로 갔다는 거예요. 선한 일. 자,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는 삶에 집중하다 보니까 한국교회가 일리 갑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교인들을 보니까 착하게 살아야 안 살아? 착하게 살아 안 살아? 근데 착하게 다 살지만 개중에 뭐예요? 안 착한 사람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교회가 뭐였어요? 교회가 뭐였어요? 욕먹었다 이 말이에요. 욕먹었어요. 그러면서 교회가 대형화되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의 뭐가 됐어요? 집중, 공격에 집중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교회에서 제가 그랬죠. 우리나라 예산이 우리나라 예산이 약 오백오십 조입니다. 오백오십 조. 오백 조가 넘어요. 그런데 복지 예산이 약 백오십 조예요. 백오십 조. 백오십 조를 이제 복지 예산으로 국민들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그 전에는, 그 전에는 우리나라의 복지 예산이 얼마대 있었느냐? 삼십 조대 있었어요. 삼십 조. 삼십 조대 복지 예산에 교회는 바로 사회에 얼마나 확언했느냐? 교회는 사회에 백 조를 확언했어요. 백 조. 교회가 복지를 많이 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교회 복지를 국가에서 뭐 했어요? 야, 니네는 하지 말고 이제 우리가 하겠다. 그래서 교회 복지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교회 복지 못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뺏어서 나라에서 이제 복지를 하니까, 아, 사람들이 교회 가면 선한 일 많이 하고 착한 일 많이 한다는데 갑자기 보니까 누가 더 많이 해? 나라가 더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야, 하나님보다는 누가 높더라? 누가 높더라? 나라가 높더라. 무슨 일을 많이 하니까? 선한 일을 많이 하니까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윤리나 도덕이나 선한 일이나 착한 일로 가지 말고, 이것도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한데 교회는 뭘로 가야 된다? 왜라는 것으로 가야 돼. 왜? 이제 바꿔야 돼. 왜라는 것으로 가면 뭐냐? 왜는 뭐냐? 바로 하나님은 뭐다?
살아 계시다.
계십니다. 아멘.
신존재 뭐예요? 증명으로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누구 만나러?
하나님,
하나님 만나러. 그러니까 교회에 오는 목적은 뭐예요? 신존재 증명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 계심을 저와 여러분이 알면, 알면 어떻게 되냐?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뭐다? 살아 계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거대한 조직과의 뭐예요? 싸움이 돼야 된다. 싸움이. 할렐루야.
아멘.
왜 그전까지는 어떻게라는 것은, 자, 우리가 가난했을 때, 가난했을 때 어떻게 했느냐? 교회 오면 못 받는다더라.
복 받는
복 받는다더라. 그 교회로 많이 왔어요. 가만히 보니까 교회 안 다녀도 복 받는 사람이 뭐예요? 엄청나게 뭐예요? 많거든. 이게 그게 이제 또 무너지는 거야. 이게 무너지는 거야. 우리 교회 오면 건강하고 암병도 치료받는다더라. 그래서 교회 와서 암병도 치료 다 받았는데 이제 가만히 보니까 병원에서 암병을 더 뭐예요? 잘 치료하거든. 그러니까 또 이것도 없어진다 이거야. 그래서 어떻게로 빠지면 결국에는 교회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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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다? 약해지는 거야. 약해지지 말고 우리가 뭐 해야 돼? 강해지려면, 강해지려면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뭐다? 살아 계시다 라고 말해야 된다. 자, 이것과 똑같아요. 자, 광야가 좋겠어요? 가나안이 좋겠어요? 가나안이 좋습니까? 광야가 좋습니까?
가나안이 좋아요.
가나안이 좋아요. 자, 그러면 질문 다시 합니다. 자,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는 곳이 어디예요?
광야
만, 광야예요. 그러면은 일 하나도 않고 가서 뭐 하면 돼요?
주워 먹기만 하면
주워 먹으면 돼요. 광야가 좋아요? 가나안이 좋아요?
그래도 가나안이 좋아요.
그래서 가나안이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자, 광야 시대는 만나가 떨어져서 일 하나도 않고 먹었어요. 이걸 뭐라고 한다? 기적이라고 해요. 기적, 이적, 이적이라고 해요. 그런데 가나안 시대는 어떻게 했냐? 곡식을 심어서 추수해서 먹었어요. 양이 어떤 게 많았을까요?
추수한 것이 많았어요.
그렇지. 이게 많았어요. 이게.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순간 창고에 가득 가득 채웠어요. 못 들어.
뭐가? 포도송이를 왜요? 두 사람이. 쉽게 말하면 여기는 이적과 기적과 표적 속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적을 한 번 할 수 있어요. 이적 같은 게, 기적 같은 게 신앙생활에서 한 번은 이룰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삼백육십오 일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 가나안에 들어가서 씨를 뿌려서 뭐해서 추수하면 여기보다 여기가 더 뭐예요? 많은 뭘 할 수 있다? 추수를 이룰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자, 이 원리로 따진다면 하나님의 신존재 증명하면 저와 여러분 가나안같이 어마어마한 뭐예요? 추수를 이룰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이게 엄청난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든지 다 뭘로 가야 된다? 신존재 증명으로 가야 된다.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것을 교회에서는 어떻게 말했느냐? 교회에서는 어떻게 말했느냐? 자, 원인과 결과. 그래서 이걸 존재론적 증명, 이걸 목적론적 증명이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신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 이것 만들고 이거 만든 사람이 누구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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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 보니까 결국에는 뭐더라? 신이더라. 신이더라라고 해서 존재론적 증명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 위에 결과를 또 이걸 낳고 결과가 또 이건 낳고 결과가 이건 낳고 하니까 그의 목적론적이더라. 그러면서 이 두 가지 결과를 우주론 그리고 도덕론으로 이야기했어요. 윤리론. 그러니까 교회는 결국에는 사람들이 인식에 뭘로 바뀌었느냐? 뭐한 사람들만 있는 곳. 뭐한 사람들만 있는 곳. 도덕적으로 착하고 선하고 천사만 있는 곳으로 사람들이 인식했다는 거예요. 자, 옆에 사람 봅시다. 천사 같습니까? 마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인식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신존재 증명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뭘로? 뭘로? 성경적으로 이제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적으로 하나님이 뭐라는 거? 살아 계시다는 거.
아멘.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게 저와 여러분이 나가서 어떻게 자랑해야 되느냐? 내가 예수 믿고 암병 나았다.
내가 예수 믿고 부자 됐다. 내가 예수 믿고 자녀들이 잘 됐다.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너무 좋아요. 그런데 더 좋게 증명할 게 있어요. 하나님은 뭐다? 살아계셔.
살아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 있어.
아멘.
라고 이제부터는 말을 해야 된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예수 믿고 건강한 거, 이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내가 예수 믿고 암병 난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기도했더니 내 자녀들이 이게 잘 된 거, 이거 엄청난 거예요. 이거는 무슨 시대예요? 이건 무슨 시대? 광야 시대라 이 말이에요. 광야 시대. 그래, 광야 시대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예수 믿고 암병 난 거, 예수 믿고 복 받은 거, 예수 믿고 뭐예요? 잘 된 거. 이 광야 시대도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광야 시대는 표적과 이적이다 보니까 몇 번 손가락으로 꼽아, 손가락으로 꼽아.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가나안으로 가야 돼. 가나안. 가나안으로 가면 한 번 심으면 어마어마하게 뭐해? 추수해. 그래가지고 창고에 놓고 일 년, 십 년, 백 년은 뭐 할 수 있어?
먹고 살.
먹고 살 수 있다.
아멘.
가나안이 좋아요? 광야가 좋아요?
하나님.
광야는 그냥 그날 먹고 다음날 먹으려니까 뭐였어?
썩었어요.
썩었어. 못 먹어. 그렇기 때문에 일리 가야 돼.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가나안으로 들어가려면 가나안에 계신 분이 누구야?
하나님.
하나님이잖아.
하나님.
그래서 누구를 말해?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신존재 증명이 그렇게 뭐하다?
중요.
중요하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신존재 증명이 위대하다. 이제부터는 성경을 누가 계시다? 하나님은 살아 계심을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의 입에, 몸에, 말에 딱 선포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일 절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삼 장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무상하기 때문이라.
자, 이 세상에는, 모든 이 세상에는 뭐가 없다?
뭐가 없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이 거대한 등치 앞에 우리는 누가 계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라고 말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우주론적으로, 목적론적으로, 존재론적으로, 도덕론적으로 말고 뭘로? 뭘로? 성경적으로. 그래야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서? 가나안의 추수가 축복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가나안의 추수가 축복이다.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놀라운 일은 어디에서 이루어진다? 가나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나안에서, 가나안에서 이루어지는데, 자 봅시다. 자, 모든 것을 뭘로 여겼다? 해로 여겼다. 철학, 과학, 물리학, 그 다음에 경제, 사회, 문화, 인문학, 모든 것은 바로 해로 여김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뭐예요?
지식이 가장.
지식이었습니다. 성경이라는 거예요. 성경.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뭘로 이야기하라? 성경으로 이야기하라. 성경. 성경으로 이야기해 주라.
아멘.
그러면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뭘로 얘기해줘라? 성경으로 이야기해줘라. 왜 그러냐? 팔 절입니다. 일 장 팔 절. 일 장 팔 절입니다. 일 장 팔 절. 일 장 팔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하나님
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말할 때는 심장이 누구 심장이에요?
그리스도의 심장.
그렇죠. 예수님의 심장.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심장이 몇 개?
두 개.
두 개라는 거예요. 누구 심장?
내 심장.
내 심장, 예수님 심장.
아멘.
그래서 이쪽 오른쪽은 예수님 거, 왼쪽은 누구 거?
네.
내 거. 두 개라. 두 개.
아멘.
두 개. 그래서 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두 개. 그러니까 예수님의 심장과 내 심장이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을 증거할 때 누구 심장이 뛰고?
예수님
예수님 심장이 뛰고, 나를 이야기할 때는 누구 심장이 뛰고?
내 심장이
내 심장이 뛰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속에서 예수님의 심장이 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성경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이야기하면 뭐가 뛰어? 오른쪽 가슴이 울렁울렁 뛰는 거예요. 울렁울렁 울렁 가슴 하면서 뛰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내 얘기하고 철학 이야기하고 과학하면 누구 심장이 뛰어? 내 심장이 뛰어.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 심장이 뛰는 것이 아니라 누구 심장? 예수님의 심장이 뛰었기에, 뛰었기에 참으로 중요합니다. 자, 우리 한번 일 장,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삼 절 시작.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둘 사이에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서는 무슨 서신? 옥중서신. 그래서 어디서 썼다? 감옥에서 사형 날짜를 받고 썼다. 그래서 두 사이에라는 말은 내가 지금 빌립보 감옥에서 사형 날짜를 받고 이 계시를 받아서 빌립보 교회에게 보낸다, 그 뜻이에요. 그러면 내가 죽는 사형 날짜를 받아놨으니, 야, 내가 그동안 예수님 전했는데 예수님은 나를 안 살려? 나를 이렇게 감옥에서 죽여? 시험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었죠. 얼마나 자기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갑자기 빌립보 감옥에서 잡혀서 죽는다고 하니까, 야, 하나님 계시다 안 계시다? 안 계시다. 야, 니네 다 내가 그동안 전한 거 다 필요 없어. 거짓말이야. 나는 이제 나는 속았어 하고 죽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사형 날짜를 받아놓고 너무 기뻤어. 너무 즐거웠어. 왜?
안 죽으니까.
아니, 천국 가니까, 천국 가니까 너무 좋은 거야. 죽는다니까 이렇게 좋은 사람 있으면 죽이고 싶어요? 안 죽이고 싶어요? 안 죽이고 싶죠. 살려달라고 해야 뭐 하고 싶은데? 죽이고 싶은데 사형 날짜를 받으니 어, 너무 감사합니다. 나를 죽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죽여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니까 죽이고 싶어요? 안 죽이고 싶어요? 안 죽이고 싶은 거예요. 참 바울에서 여기서 내가 이게 죽, 죽, 다시 한번 이십삼 절 시작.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세상을 떠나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뭐하더라? 좋더라. 따라서 죽는 것이 훨씬 좋더라.
죽는 것이
훨씬 좋더라고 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천국 가니까.
저와 여러분 죽기 싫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죽어, 죽을, 너무 죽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이렇게 좋을 수가. 그냥 로또 맞은 것보다 더 좋은 거야. 이게 왜 좋았을까요?
천국의 확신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의 뭐가 뛰는 거예요?
심장.
심장이 뛰고 있었어요.
아멘.
이게 바로 뭐예요? 신지시.
아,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은 뭐다? 살아 계시다. 이런 사람 앞에는 이런 거대한 세상의 모든 것은 뭐가 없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이 거대한 바위들을 뭐 할 수 있다?
깰 수 있어요.
깰 수가 있다.
아멘.
할렐루야. 자, 바위를 뭘로 깰 수 없어요?
아멘.
계란으로는 깰 수 없어요. 계란으로는. 그러나 이 거대한 바위는 뭘로는 깰 수 있느냐? 예수님의 심장으로는 깰 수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거대한 바위는 아무리 계란 던져봤자 다 뭐가 깨져? 계란이 깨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거대한 바위를 믿음의 조약돌로 던지니까 바위가 뭐였어요? 깨져요.
깨져요. 아멘.
믿음의 말로 하니까 이 거대한 산이 어디로 옮겨졌어요? 바다로 옮겨졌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음의 지팡이로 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바다가 뭐였어요?
달라졌어요.
갈라졌어요.
아멘.
뭘로는 깰 수 있다? 바로 믿음의 말씀으로는 깰 수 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와 여러분이 어디로 가지 말고 어떻게, 이 어떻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착하게 산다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한다는 거 엄청나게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뭐가 전제된? 왜가 전제된 게 있어요.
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간증할 때 누가 살아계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 전제가 돼야 돼요. 야, 하나님 있어. 내 말 좀 들어봐. 야, 하나님 계셔. 내 말 좀 들어봐. 라고 전제가 있어요. 그래야 저와 여러분이 바로 뭣도 이길 수 있느냐? 죽음도 이길 수 있고 이 거대한 바위를 깨트려 이길 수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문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그래가지고 살아 계시겠어요? 자, 힘있게 배, 배에다 막 힘을 줘서 배에다 힘을 주면 똥 나오게 막 똥 방구 낄 수 있도록 막 딱 차고, 자, 쭉 배에다 탁 힘을 복식호흡을 해서 힘을 주고 하나님 살아 계시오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아멘.
이렇게 딱 복식호흡해서 배에다 그냥 막 힘을 팍 주고, 그래서 이 거대한 상상력이 있어요. 이 민족의 파이가 있어요. 얼마나 사람들은 이, 이, 이 교회를 전부 약화시키려고, 그리고 이 교회가 신이 없다는 것을 말하려고 얼마나 그 사상들을 논리적으로 피는지 몰라요. 그런 사상들 앞에 우리가 가서 누가 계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뭐요? 살아 계시다라고 뭘 이야기해야 돼요? 성경적으로 얘기해 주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경험적으로 얘기해 주는 건 야, 그건 네 간증이야 하면서 우리를 뭐예요? 무시하겠지만 뭘로 얘기해 주는?
성경.
성경적으로 얘기해 주면 꼼짝 못한다.
아멘.
할렐루야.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시고 배에다 힘을 꽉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한국 교회의 모델은 양문교회 같이 하나님이 뭐다? 살아 계심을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뭐 해줘야 된다? 말해줘야 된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 영적 간증이다. 영적 간증. 육적 간증은 저와 여러분이 병난 거, 축복받은 거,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잘된 걸 간증하지만 이제부터는 무슨 간증?
영적,
영적 간증. 누가 살아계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주여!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아멘.
아멘.
이 한 권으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될 것입니다.
아멘.
자, 기도.